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지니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어, 팔월 일일 날 저희가 드디어 사무실을 이전했습니다. 더 넓고 예쁜 곳으로 이전했어요. 그래서 많이 오셔서 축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날씨가 계속 비가 와서 어, 경기도 광주도 물난리가 많이 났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구독자분들 비 피해 없으신지도 궁금하네요. 음, 날씨가 아무래도 흐리니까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답사를 오기가 좀 어려웠어요. 음, 그래서 오랜만에 그 괜찮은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일단 음, 광역버스 정류장이 너무 가까워서 어, 강남이나 사당역, 서울역 출퇴근하시는 분들 한 번에 가능합니다. 네, 버스 한 번 타셔서 어, 출퇴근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원주택 이 단지가 그 아까 광역버스 정류장도 가깝지만 음, 초등학교가 이천이십이 년에 개교를 하는데 정말 바로 코앞이에요. 그래서 초등학교까지 도보로 가능한 정말 우리가 꿈에 그리던 전원주택이에요. 약간, 아주 약간 언덕이긴 한데 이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들어오는 정도는 아니고요. 어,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리고 일단은 대지가 백 평에, 대지 백 평, 그리고, 어, 도로지분 이십 평. 자꾸 카메라가 꺼지네요. 전화기를 또 바꿨더니. <laughs> 그리고 그래서 면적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지하 일 층부터 삼 층까지인데, 어, 지하 일 층은 현관이랑 딱 그 주차장만 있고요. 벙커형 주차장으로 두 대 이상 가능합니다. 남성분들 좋아하시는 벙커형 주차장. 그리고 계단 올라오시면 지금 제가 있는 이 거실이 있어요. 네, 요거는 자세하게 이따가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실평수가 팔십 평이 나와요. 확장이 너무 잘 된 전원주택이라서, 어, 직접 오셔서 보시면, 음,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일단 위치적인 면에서, 어, 너무 훌륭하니까 다른 조금 모자란 부분들도 다 예뻐 보이네요.
예뻐 보이네. 마음에 들어요. 네. 어, 저 마이크 샀거든요. 그래서 <laughs> 앞으로 영상 소개할 때 더 어, 성심성의껏 해드릴게요. 네, 그럼 같이 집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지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능평리에 위치한 팔억대 전원주택 현장이에요. 지금 보시는 곳이 어, 지하 일 층의 벙커형 주차장인데요. 아직 그 공사가 마무리 안 된 것 같네요. 공사, 어, 샤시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하 주차장에서 이렇게 연결되는 문이 있고요. 어, 앞으로 오시면 이렇게 정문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 일 층이긴 한데요. 건물로 치면은 지하 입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벙커형 주차장과 연결되는 문이 있, 있는 거예요. 안으로 들어오면 신발장 사이즈가 굉장히 넓네요. 음, 현관이 일단 넓고 일괄소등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이제 여기가 지하기 때문에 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바로 나옵니다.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이제 일 층에 거실이 나오는데요. 어, 계단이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일 층에는 아직 코너를 안 돌았어요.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이 한 칸이 마련되어 있고요. 어, 벽도 지금 대리석으로 되어 있네요. 이게 게스트 욕실이라서 따로 샤워 공간은 없는 욕실로 보시면 돼요. 네, 샤워는 불가합니다. 뒤로 주방이 있고 주방에서 또 잔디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보였고요. 음, 전원주택 단지예요. 총 일곱 세대고 일단은 세 개 동만, 어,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대지가 백 평이고 어, 전용 면적이 지금 육십 평으로 지상이죠. 지상 일 층부터, 어, 삼 층까지 사용하시는 구조고, 음, 실질적으로 사용하시는 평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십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잔디마당에, 어, 수도시설이 마련되어 있네요. 이 조경이 되게 비싸다고 하는데 이 고가의 조경도, 어, 다 완벽하게 마무리가 된 모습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삼 층까지 있는 건물입니다. 잔디마당이 꽤나 넓고 반듯해요. 이렇게 돌계단 따라서 다시 안으로 가기 전에 테라스 보셔야죠. 근데 전체적으로 어닝은 다 하셔야겠네요. 비가 들이칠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건물 뒤까지 음, 완벽한 정원과 테라스예요. 다시 내부로 들어갈게요. 근데 되게 튼튼해 보이긴 하네요, 집이. 외관도 고급스럽고. 이제 바로 주방으로 갈 건데요. 등 밑에가 이제 원래 식탁 자리인데 지금 등은 보이는데 식탁이 놓여 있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아직, 음, 지금 저희가, 음, 건축물 준공이 나기 전이기 때문에 약간 지금 이해하실 수 없는 구조인데, 어, 준공이 난 이후에는, 어, 사용하시기 편리하게끔 바꿔드릴 거니까 네, 영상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식기세척기와 요즘 다시 식기세척기를 매립을 하는 게 추세더라고요. 그래서 식기세척기, 그 다음에 냉장고 자리, 네, 냉장고까지. 네, 빨리 열어주세요. 네, 냉장고까지 있는 모습이고요. 냉장고, 냉동실 이렇게 됩니다. 이제 왼쪽은, 음, 김치 냉장고 자리인가 봐요. 네, 자리가 다 정해져 있어요. 어, 주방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일 층에 방이 보통 이렇게 일 층, 그러니까 지하나 일 층에서 올라오는, 올라와서 거실이 있는 구조는, 음, 건평이 안 나와서 일 층에 방을 만들 수가 없는데 지금 일 층에 방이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분리해서 거실도 생활하시는 분들은 일 층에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지어져 있고, 이제 이 층으로 갈 건데요. 이 층이 정말 제가 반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층 때문이에요. 이 층이 오늘 영상이 좀 많이 돌아가네요. 이 층이, 음, 방이 딱 하나 있는데 이 방으로 말씀드리자면 <laughs> 엄청 큰 방 하나가 있어요. 이 층에. 창도 많고, 네. 창 이거 내는 것도 다 비용이 만만치가 않다고 해요. 근데 채광창까지 다 나 있는 거고, 욕실도 큽니다. 욕실이 대형 욕조가 있어요. 대형 욕조.
음, 청소가 살짝 걱정되긴 하는데 차라리 크게 크게 하나씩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생각했을 땐. 그래서 이렇게 넓은 욕실을 자랑하는 이 층의 방입니다. 이제 드레스룸 보실 건데요. 드레스룸도 그냥 크게 한 방에, 어, 시스템장이랑 붙박이장으로 그냥 아예 방을 두 개를, 두 개 충분히 나올 수 있었는데 그냥 하나로 원샷 원킬로 <laughs> 아주 만족스럽게 만들어져 있는 드레스룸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층에는 방 하나, 욕실 하나, 드레스룸 하나 이렇게 있고, 복도를 따라가면, 어, 여기도 창이 있네요. 음, 복도를 따라가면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게끔 되어 있어요. 계단 많은 거 이렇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복층 구조 많이 찾으시거든요. 네, 일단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삼 층까지 있다는 점. 그리고 일단은 방이 총 세 개인데요. 한 층에 하나씩 있다고 보시면 돼요. 삼 층은, 음, 방 대신에 거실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파티룸 많이 쓰시잖아요. 이렇게 루프탑 테라스에서 파티도 많이 하시고 하는데, 음, 전원주택에서 또 이렇게 파티룸 공간이 없으면 또 섭섭하실까봐 방을 줄이고 그냥, 어, 거실로 냈습니다. 창고 공간이고요. 그리고 삼 층에도 넓은 욕실 하나, 작은 방 하나 이렇게 있어요. 붙박이장은, 음, 일 층 방 빼고는 이 층, 삼 층은 다 붙박이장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전망도 이렇게 나오고, 일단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건 초등학교가 이천이십이 년에 개교를 하면 아이들 키우시기도 좋다는 거죠. 지금 여기 신현리, 능평리 이쪽이, 어, 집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아마 이렇게 뭐 작년이나 재작년에 집을 보셨던 분들은 어, 이번에 보시면 뭐가 이렇게 비싸졌냐 많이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데요. 계속 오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내 땅에 내 건물이기 때문에 재산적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분양가 팔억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대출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